빅터 프랭클을 아십니까? 이 사람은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입니다. 그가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의 나치에 의해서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에서 수감되어 고문을 당하였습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하죠. 극한의 절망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면 고통을 견딜 수가 있다. 죽음의 포로 수용소에서 모든 자유를 다 빼앗기고 고통과 절망 가운데 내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질 것인지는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 속에 있지만 이 고통도 절망도 나에게 의미가 있을 것이다. 바로 의미 테라피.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행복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합니다. 행복은 추구할수록 도망간다. 행복은 삶의 의미에 대한 응답으로 따라오는 부산물이다. 행복을 포기해야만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결과일 뿐입니다. 내가 열심히 살고 과정에 충실하여 그 결과로 행복할 수도 있고 나중에 행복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행복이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는 과정에 충실해야 됩니다. 과정에 충실하려면 의미를 발견해야 돼요. 지금 내가 의미가 있다면 불행도 유익한 시간이고, 지금 내가 아무리 행복하여도 의미가 없다면 이것은 나에게 아무 필요가 없는 것이죠.